아, 어, 아, 어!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경쟁활동 축구형 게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축구가 무엇인지 그리고 축구에 필요한 것과 안전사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축구 규칙, 그리고 축구 용어, 축구에 나올 수 있는 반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 당장 지금 축구하고 싶죠. 하지만 축구라는 게 여러분들 이게 초심자 수준에서 되게 할 게 많아요. 공 오는 걸 받아야 되죠. 걸어가면서 공도 차야 되고, 공 차면서 우리 편 선수가 어디 있는지 봐야 되고, 우리 편 선수가 어디 있는지를 보면서 공을 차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상대 수비수도 봐야 되고, 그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야 여러분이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먼저 이제 이론적인 부분부터 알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준비 운동부터 하고 오겠습니다. 준비 운동 시작!
축구 규칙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육 선생님!
네. 네. 준비 운동 잘 하셨나요?
네,
땀이 안 나는 것 같은.
열심히 했습니다.
오, 준비 운동 열심히 하세요. 준비 운동. 심판 터치. 어? 심판 항의? 항의하시는 항의하시는 회장. 준비 운동 하고 오세요. 회장.
B. 오늘은 어, 축구에 대해서 이제 진행할 때 어, 축구의 방법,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를 시작하면 첫 번째 가운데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가운데서 시작을 하고 공을 가지고 상대방, 상대방 골대로 가면 되겠습니다. 네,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상대방의 팀이나 어, 골키퍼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나 골키퍼를 제치고 골대에다가 공을 넣는 게임으로 방법을 진행하면 되고요. 경기장이 규격이 나와 있기 때문에 경기장 밖으로 가면 안 되고 경기장 안에서 경기를 이루어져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준비운동 다 하셨나요?
네!
네, 오세요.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이제 축구 용어를 좀 알아야 돼요.
용어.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축구를 즐긴다는 것은 꼭 우리가 축구를 한다는 의미보다 또 축구를 보는 것도 관람하는 것도 축구를 즐기는 자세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잘 듣다 보면 영어만 나와요. 뭐 드리블이니 트래핑이니 코너킥, 골킥이니 뭐 프리킥이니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면 더 쉽게 축구랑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용어부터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용어예요. 드리블. 드리블이라는 게 있는데요. 드리블은 예, 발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을 몰고 가는 이런 것을 드리블이라고 해요. 요건 이제 어, 다다음 차시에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트래핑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공이 높게 오거나 아니면 낮게 오거나 공이 이제 날아오는 공을 안전하게 내 몸 근처에 떨어뜨려 놓는 것, 받는 것을 트래핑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발로 할 수도 있고요. 자, 경우에 따라서 가슴으로도 예, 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무릎도 가능하지요. 어, 공을 받는 것을 트래핑이라고 합니다. 네. 자, 다음은 코너킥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코너킥은 무엇이냐면 어, 우리 경기장 경기장 가지고 우리 편집자님 이런 거 씨지로 안 됩니까? 누가 편집자게요? <laughs> 자, 요 축구장이에요. 요 축구장에서 공이 이쪽 골대 있는 쪽으로 밖으로 나간다면 이쪽으로, 그러니까 상대방 골 바깥쪽으로 나갔을 때 상대방에 의해서 상대방 골대 쪽으로 나갔을 때 요 지점, 요 지점 코너 구석에서 공을 차 올리는 것을 코너킥이라고 해요.
코너?
즉 골대 기준으로 왼쪽 편으로 나갔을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 편으로 나갔을 때는 오른쪽에서 예, 코너킥을 하게 돼요. 여기 반대쪽도 마찬가지요. 그럼 옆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드로잉.
양쪽에서 나갔을 때, 예, 스로인이라고 이쪽에 나갔을 때는 그 나간 지점에서 공을 들고 손으로 던지는 스로인을 하게 되고요. 여기 코너킥은 발로 차게 됩니다. 자, 이제 핸들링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축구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손과 팔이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공이 가다가 후이! 자, 이렇게 팔에 닿게 되면 핸들링이라고 해서 만약 고의로 손을 쳤을 때는 경고가 들어가고요. 고의가 아닐 경우에는 여기서 다시 경기를 시작해요. 반칙 상황에서 그 자리에 공을 놓고 다시 시작하는 것을 프리킥이라고 합니다. 프리킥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직접 프리킥과 간접 프리킥. 직접 프리킥은 여기서 바로 슛을 넣을 수 있고요. 간접 프리킥은 패스 한번 하고 나서 슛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상황에 대해서는 이따 반칙 알려드릴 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골킥이 있어요. 골킥은 뭐냐? 어, 아까 코너킥 상황은 이제 상대방에 의해서 밖으로 나갔을 땐 코너킥을 주지만 우리 편에 의해서 상대방 골대 뒤로 공이 나가면 골키퍼가 공을 들고 시작을 하는 골킥 상황이 돼요. 이때 골키퍼는 공을 놓고 발로 차게 됩니다. 근데 어떨 때 보면 골키퍼가 이렇게 들고 찰 때가 있는데 그때는 어떤 상황이죠?
어, 같은 팀의 선수가 공을 줬을 때나 상대 팀에 의해서 공을 잡았을 때, 그때는 공을 들고 찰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이 경기장 밖으로 나가면 프리킥처럼 찍고 다시 시작을 하는 거고, 그런 상황이 아니고 만약 예를 들어서 헤딩으로 받으면 이 상황에서 바로 들고 차거나 찍고 차도 되죠.
무조건 찍고. 허!
공을 놓고 차도 되는 거예요.
네.
자, 지금까지 드리블, 트래핑, 골킥, 코너킥, 스로인, 핸들링, 프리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엔 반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축구의 주요 반칙 여러 가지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먼저 직접 프리킥을 주는 경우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접 프리킥을 주는 경우에는 첫 번째, 상대방을 찰 때입니다. 찰 때. 공을 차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몸을 어!
아, 아.
찰 때 직접 프리킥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상대방을 밀 때, 밀 때, 밀 때 직접 프리킥이 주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다리를 걸 때,
어! 어, 진짜.
다리를 걸 때, 세 번째, 다리를 걸 때입니다.
또 있어요?
네, 빨리 오세요. 네, 네 번째, 때릴 때,
아!
때릴 때, 때릴 때도 마찬가지로 직접 프리킥이 주어지게 됩니다. 보세요. 끝난 줄 알았죠?
또 있어요?
다섯 번째, 유니폼을 잡고 붙잡을 때.
어! 어, 배, 아, 뱃살, 뱃살, 뱃살.
일로 와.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미안.
이럴 경우 직접 프리킥을 주어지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간접 프리킥을 주어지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접 프리킥은 첫 번째, 위험 행동을 할 때입니다. 어, 신체적인 접촉은 없지만 위험 행동을 했을 때 간접 프리킥을 주어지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다리를 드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축구화의 밑창이나 축구화로 상대방의 얼굴이나 신체 부위가 닿기 때문에 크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큰일 나죠.
그래서 간접 프리킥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경우 친구들이 이제 축구화 바닥이 이제 볼록한 부분에 맞으면 크게 다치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친구들끼리 할 땐 심판이 없잖아요.
네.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진로를 방해할 때입니다. 어, 상대팀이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경우 공을 막아야 되는데 상대방을 아예 진로를 막아서 기다리고 있을 때, 이럴 때 간접 프리킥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 옵사이드 했을 때 간접 프리킥이 주어지는데요. 옵사이드가 무엇이냐?
자, 옵, 옵, 옵사, 옵사라고 많이 <laughs> 친구들 맨날 옵사, 옵사라고 하는데요. 업, 오프사이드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요.
옵사이드.
만약에 이 규칙이 없으면 저 같은 경우 공격수가 여기 서 있을 거예요. 공 다 차게. 여기면 골대. 네, 이런 것들을 이제 규칙으로 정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금지하기 위해서 규칙을 정한 게 옵사이드인데요. 어, 오프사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수비수, 공격수 사이에 어, 공이 패스 받을 때 수비수보다 공격수가 더 골대 쪽으로 가 있으면 옵사이드에 걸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죠. 자, 여기 이제 제가 있고요. 수비수 있고 수비수 뒤에 골키퍼는 제외입니다. 수비수 뒤에 공격수가 있을 때 이렇게 패스를 해서 슛을 넣으면 무효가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근데 이렇게 허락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지금 이 상황, 수비수보다 공격수가 이제 뒤쪽에 있죠. 이럴 때는 패스를 얼마든지 해도 옵사이드에 걸리지 않아요. 이걸 못 넣나? 이걸 못 넣나? 자, 요 경우가 아니고 또 다른 경우, 이게 손흥민 선수가 잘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공을 차는 순간에는 수비수보다 앞쪽에 있지만 선생님이 공을 차서 공이 떠난 순간에 앞으로 나가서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죠. 하나, 둘.
네, 이런 경우는 오프사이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데 이 선수가 너무 마음이 급해서 선생님 차지도 않았는데 뛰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오프사이드가 되는 겁니다.
이.
네, 오프사이드 이제 잘 아시겠죠? 어, 예.
이럴 때 반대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축구를 보면 아, 왜 저기 앞에 비어있는데 선수가 안 갈까? 그죠? 그런 생각을 막 할 때가 있는데요.
네.
이게 다 오프사이드라는 그런 규칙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 뒤에서 공격수에게 공을 차주는 순간 재빨리 뛰어줘. 궁금하시면 손흥민 선수 영상 많이 보시면 돼요.
네.
저작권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자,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 손흥민 진짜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야!
자, 이런 식으로 공간에서 공간으로 뛰어가서 골을 넣는 것이 이제 축구의 묘미입니다. 자, 그 밖에 이제 심판이 이런 반칙 상황에서 어떻게 하죠?
어, 네. 어, 먼저 첫 번째 옐로우 카드가 있습니다. 옐로우 카드.
네. 그래서 뭐 위험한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비신사적인 매너 없이 이렇게 뭐 하다가 뭐 이렇게 쓰러진 쓰러진 수비수를 뭐 이렇게 발로 툭 차거나, 예, 뭐 이럴 때, 아니면 이 수비수께서 쓰러져 있는데 아 빨리 일어나라고, 야 빨리 일어나, 어 미안해, 야 이런 경우 비신사적인 행동을 할 경우는 옐로우 카드를 주고요. 옐로우 카드를 줬는데도 또 한 번 더 이런 행동을 했을 때는 어떻게? 그렇죠.
비.
예. 또는 옐로우 카드를 받지 않았으나 뭐 백태클을 하거나 너무 위험하고 난폭한 행동을 했을 때는 예, 레드 카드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 편은 한 명 없이 경기를 해야 되니까 많이 불리하겠죠?
네.
예. 모든 상황에 옐로우 카드가 주는 건 아니에요. 경고, 그냥 이제 주의, 입으로 주의를 줄 때도 있지만 지금 얘기한, 얘기한 것처럼 위험하거나 비신사적인 행동을 했을 때는 이렇게 심판이 제재를 하게 됩니다. 축구하고 싶어. 축!
하나.
<laughs> 자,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노골. 지난 시간부터 이제 축구의 특성, 준비물, 또 안전사고, 이번 시간에 규칙, 반칙, 그리고 이제 경기에 필요한 용어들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공 몰기, 뭐라고 했죠 아까?
드리블.
네, 드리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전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생활하시고요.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채, 개.
온! 예!